오늘은 소고기 뭇국을 만들 거예요. 준비해 놓은 무를 깍두썰기로 썰어 줄게요. 이제 소고기를 키친타올로 덮고 핏물을 빼줄게요. 핏물이 어느 정도 빠졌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소고기를 잘게 썰어 줄게요. 이제 달군 냄비에 참기름 한 숟갈을 붓고 소고기를 볶아줄게요. 소고기는 핏물이 다 빠질 때까지 서서히 볶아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다 볶아졌으면 이제 준비해 놓은 무를 넣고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이제 물 한 컵 넣고 마늘 한 숟갈, 간장 2숟갈, 간장은 진간장 또는 국간장 어느 것이나 상관없어요. 소금 조금 넣을게요. 이제 마무리로 황설탕을 한 숟갈 넣을 거예요. 그리고 쪽파를 뿌려주면 완성! 맛있게 먹겠습니다.